두 분 3년 만에 저에게 오셨어요. 3년 만에 오셨는데 또 오늘 귀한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또 선교지 소식을 전해주실 것입니다. 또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나오실 때 예배지만 한번 힘차게 박수로 맞이할까요? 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예배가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저희에게는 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반갑습니다. 한국도 이제 굉장히 덥더라고요. 올해 와보니까 이렇게 한국이 더울 수가. 서울에 보니까 체감온도가 40도, 예, 습도가 65%. 와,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방글라데시는 어떨까요? 한국보다 더울까요? 추울까요? 예, 실제 온도가 40도입니다. 체감 온도가 40도가 아니고 실제 온도가 40도, 41도, 42도까지 올라가고요. 습도는 지금 우기철에는 85%, 90% 이 정도. 따뜻하겠죠, 그죠? <laughs> 사우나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노방 사우나. 그래서 그래도 시원하구나 한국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방글라데시의 날씨 혹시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제가 3년 전에 와서 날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모르시네. 이렇게 기억을 안 하셔야 제가 와서 또 써먹죠, 그죠? 예. 원래 방글라데시는 6개의 계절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4계절이죠, 그죠? 4계절. 근데 방글라데시는 6개의 계절이에요. 근데 6개의 계절이 다 외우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머리가 좀 나쁘다 보니까 3개의 계절로 압축해가지고 저는 딱 외우고 있어요. 자, 첫 번째가 어떤 계절이냐? 아, 덥다. 첫 번째가 무슨 계절이죠? 그냥 아, 덥다 안 하잖아요. 더울 때 어떻게 해요? 그렇죠, 그렇죠. 아, 덥다 이렇게 하잖아요. 두 번째 계절, 진짜 덥다. 예, 두 번째 계절 진짜 덥다. 세 번째 계절은? 어이, 어떻게 하세요? 아이고, 기억하시네. 억수로 덥다. 예, 이렇게 세 계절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어이구, 잘 기억하시네요. 아유, 이제 다 설교 다 끝났어요, 오늘. 자, 두 번째는 또 아셔야 될 게, 방글라데시의 종교가 뭘까요?
아, 예, 이슬람. 아이고, 너무 잘하시네. 불교, 뭐, 힌두 이렇게 하는데, 방글라데시는 그 사이에 끼어 있지만 이슬람입니다. 이슬람 국가. 예, 너무나 잘 하셔서, 오늘은 좀 빨리 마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선교, 전도 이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우리의 사명이죠. 그죠? 그런데 선교와 전도가 어떻게 다를까요? 너무나 잘 알고 계시지만 선교라는 것은 타문화권, 그러니까 다른 문화권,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선교, 전도라는 것은 동문화권, 같은 문화권. 다시 말해서 한국 사람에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 그걸 전도 이렇게 하죠. 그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기독교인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말할까요? 저에게 어떤 일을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교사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아이고 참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다시 말해서 선교는 뭐예요? 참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예, 좋은 일. 세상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선한 일을 많이 하시잖아요. 좋은 일을 많이 하시잖아요. 많이 도와주시잖아요. 그죠? 예, 봉사를 하시잖아요. 헌신하시잖아요. 그죠? 아, 안 하세요? 아, 예, 많이 하시죠. 그러면 저희들은 방글라데시에서 어떤 좋은 일, 선한 일을 많이 하는지, 자, 영상으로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저희들이 그렇지 않으면 무엇으로 하겠습니까? 저는 금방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떻게 하면은 많이 도와줄 수 있을까? 예, NGO 직원들이든 학교의 교직원들이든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 좀 선을 베풀 수 있을까? 많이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그러죠, 그죠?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도와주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랬을 때 항상 기분이 좋던가요? 항상 뿌듯하고 보람이 느껴지시던가요? 항상 은혜가 넘치던가요? 아니죠, 그죠? 아니에요. 해보신 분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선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지만 그게 항상 나에게 기쁨을 주고 만족감을 주고 감사가 나오지 않을 때도 있더라는 거예요.
상처가 돼요, 상처가. 오히려. 그래서 책에도 이런 말이 나오죠. 잘해주고 상처받지 말자. 예, 이런 말이 나오듯이 우리는 정말 선한 일을 하고 옳은 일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때는 후회가 되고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더라는 거예요. 예, 낙심이 될 때가 사실 굉장히 많더라는 거예요. 그렇죠? 해보신 분들은 다 아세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어떤 말씀이 나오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사도 바울이 선교를 해보니까 낙심할 일이 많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선한 일을 많이 했겠어요. 선을 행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려고 선을 행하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처럼 똑같이 낙심할 일이 너무너무 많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야기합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마. 그럼 낙심하지 말라고 낙심이 안 됩니까, 우리가? 낙심하고 싶어서 낙심하는 사람 없잖아요. 상처받고 싶어서 상처받는 사람 없잖아요. 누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나는 상처를 주지 않았는데 쟤는 나한테 상처를 받았대. 참 신기하죠, 그죠? 나는 상처를 준 적이 없는데. 예. 하여튼 우리가 선을 행하다 보면 이렇게 낙심이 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저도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러 그 땅에 가서 정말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도와주고 도와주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때는 후회가 돼요. 내가 왜 그냥 말걸. 도와주지 말걸. 내가 왜 이렇게 도와줘서 내 마음을 상하게 만들고 내가 힘들어질까? 어떤 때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사실 우리 크리스찬이라는 사람들은 우리가 받을 때도 이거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까? 라고 기도하면서 받아야 되죠. 그죠? 그렇지만 우리가 도와줄 때도 기도하면서 도와줘야 돼요. 정말 하나님의 때에 올바르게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인간적인 정으로 이렇게 도와주면 안 되잖아요. 특히 선교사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피땀 흘려 정말 그걸 보내주신 헌금으로 내 인간적인 정으로 이렇게 도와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막 도와주고 상처가 되고 낙심이 될 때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좀 적게 하고 인간적인 정으로 도와줬나? 이런 낙심이 되고 후회가 될 때도 있어요. 예. 어떤 때는 회의감이 들 때도 있어요. 내가 지금 와서 뭐 하는 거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뭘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는 게 이게 과연 지금 이 이슬람권에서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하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왜 우리가 낙심이 될까요? 선을 행하는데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잖아요. 막 어떤 장로님들께서는 보면은 주일날, 그죠? 막 그 차량 봉사를 하셔요. 그리고 주차 관리도 하시고 막 처음에는 와, 우리 장로님 최고다, 우리 권사님 최고다, 맨날 화장실 청소도 하시고 최고다 이러지만 1년, 2년, 3년 지나보다 보면은 안 그럴 때가 많죠, 그죠? 예, 그런 분들이 오히려 열심을 행하다가 시험에 들어요. 그래서 교회도 이렇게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왜 그럴까 이게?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했으면 나에게 굉장히 그 은혜가 넘쳐야 되고 만족함이 넘쳐야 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고 이런데 왜 안 그렇게 될까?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자, 세 가지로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도와주는데 감사하지 않더라는 거야. 물론 하나님 것을 가지고 도와드렸으니까 나에게는 감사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는 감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감사를 안 하네, 이 사람들이. 도와줘도. 그런가 하면요, 그 방글라데시는 이슬람권이잖아요. 그죠? 이슬람권은 은혜로 구원을 받아요? 그 공로로 구원을 받아요? 자력 구원이에요. 공로로. 선을 많이 쌓아야 그 공로로 은혜를 받는다라고 생각해요. 그게 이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도와주면 어떠는 줄 알아요? 자기 보고 자기에게 감사하라 그래. 왜요? 선을 쌓도록 도와줬으니까. 선을 쌓도록 자기가 도와줬으니까 저희가 줬는데도 불구하고 저보고 감사하라 그래. 기분이 나빠요, 안 나빠요? 안 나빠요? 아이고, 다 예수님인가 보네. 기분 나쁘죠, 그죠? 도와주고 싶어요, 안 도와주고 싶어요? 그렇죠. 이 싸가지 없는 것들 하면서, 그죠? 안 도와주고 싶죠. 아니, 뭐, 도와줬는데 나보고 감사하래, 나보고. 이런, 그죠? 예, 진짜. 그럴 때면 정말 화가 나요. 자, 두 번째는 왜 그러면 또 그럴까? 생각해 봤더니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뭔가 우리는 도와주면서 무엇을 생각해요? 변화가 되기를 생각하잖아요. 어려운 사람이 있어서 좀 도와줬어. 그럼 뭔가 변화가 돼갖고 잘 되기를 원하잖아요. 막 기도하잖아요. 그죠? 근데 변함이 없는 거야. 오늘 도와줘도 변함이 없고 내일 도와줘도 변함이 없고 계속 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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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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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변함이 없어. 도와주고 싶어요? 안 도와주고 싶어요?
그렇죠. 안 도와주고 싶죠. 예, 그게 사람이에요, 사람. 안 도와주고 싶죠. 변하지 않는데. 그 사람만 도와줄 것도 아니고 사람들은 많잖아요. 어떻게 혼자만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낙심이 되고 후회가 되고, 절망과 실망과 모든 이 회의감까지 이제 오게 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뭐냐면은 이용을 해 먹더라는 거예요. 딱 선교사를 보고, 아, 저 사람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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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돈이 나오더라. 이걸 딱 알아채고는 와가지고는 막 눈물을 흘리면서 뭐 이런 이런 어려움이 또 도와달라 그래요. 저는 저기 좀 눈치 있게 생겼죠, 그죠? 예, 눈치가 빠르거든요. 그래서 딱 그렇게 와가지고 하면 연기를 하면은 그래요. 당신이 아무리 울어도 나 안 도와준다. 그러면은 금방 눈을 딱 닫고 도와주기 싫으면 말 간두세요 하고 가버려요, 그냥. 예, 이렇게 어떻게 하면은 이 사람한테 뭔가 빼먹을 수 있을까 이렇게 이용을 하더라는 거예요. 뭐 제가 좀 똑똑하다 보니까 그런 데는 안 속아요. 그런데 <laughs> 어떤 경우가 있냐면 배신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야. 실제 있었던 이야기예요. 뭐 여기서 장로님을 예를 드는 것은 그 실제 있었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예를 드는 겁니다. 그 한국 선교사님인데 30년 정도를 그분하고 같이 사역을 했어요. 몇십 년? 30년. 근데 그분이 교회 장로님이세요. 예, 같이 사역을 했어요. 선교 사역을. 했는데 자기에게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되니까, 자기에게 별로 이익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해요? 고발을 해버렸어요. 이 사람이 복음을 전한다고. 그래가지고 그 학교 문 닫았어요. 와, 이런 사람들에게 도와주고 싶어요? 안 도와주고 싶어요? 안 도와주고 싶죠. 헌금 안 하고 싶죠? 그죠? <laughs> 헌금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아무리 감사할 줄도 모르지, 변하지도 않지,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얻어낼까 이런 생각만 하지. 이러니까 정말 너무 마음의 상처가 되는 거예요. 과연 이것이 도와주는 게 저들의 인생에 있어서 이로운가? 계속 이렇게 도와줘야 되는 건가? 그러면서 제가 제 아내한테 그래요. 여보, 나 다음부터 저 사람한테 안 도와줄 거야 하고 막 그래요. 이제 열받아갖고는 막 씩씩거리면서. 예, 근데 또 뒷날 가서 그 얼굴을 보면은 불쌍한 생각이 드는 거야. 긍휼한 마음이 또 드는 거야. 누가 주는 마음일까요? 하나님이 주는 마음이죠. 또 불쌍히 여겨지는 거야. 아유, 왜 자꾸 그런 마음이 들까요? 그럼 또 저도 모르게 또 도와주는 거야. 예, 그러다가 또 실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아내한테 그래요. 여보, 나는 저 사람한테 기대하지 않을 거야. 여기 있는 사람들 정말 기대할 사람 한 사람도 없어 라고 해요.
뒷날 가서 기대할까요? 안 할까요? <laughs> 또 기대를 해요. 뭔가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면 또 변하겠지, 바뀌겠지, 뭔가 열매가 생기겠지. 이렇게 포기하고 싶을 때가 너무너무 많더라는 거예요. 이게. 실제적으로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뭐가 나와요? 포기하지 아니하면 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선을 행하다가 낙심할 때가 너무 많더라는 거야. 후회될 때도 많고 회의감이 들 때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포기하고 싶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포기하게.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도 포기하지 아니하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구절이 나오죠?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기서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축복을 받으리라. 또는 재물을 얻으리라. 또는 은혜에 감동되리라. 뭐 어떻게 이런 구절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죠? 어떤 이런 뭔가 했으니까 그에 대한 어떤 칭찬이나 어떤 축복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나오는 단어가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나오는, 거두리라. 거두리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혹시 아시나요? 거두리라. 어디에서 쓰죠? 그렇죠. 추수할 때. 농사 언어죠. 농사. 추수할 때. 아니, 이 문맥에서 왜 추수할 때 용어인 거두리라가 나올까? 어떤 구절이 확 뇌리를 스치고 지나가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래요. 나는 심었고 바나바는 물을 주었으되 때가 이르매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라. 할렐루야. 이게 오늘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아멘. 왜 우리가 낙심하고 포기하게 되죠? 사람을 보거든요. 우리가 도와줘 놓고 그 사람을 보는 거예요. 저 사람이 감사하나 안 하나? 나에게는 안 하더라도 하나님께는 감사하나 안 하나? 보는 거예요. 또 우리가 도와주고 저 사람이 변하나 안 변하나? 뭔가 어떤 변화가 있나 없나? 예수님을 믿나 안 믿나? 사람을 보는 거예요. 사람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할 수밖에 없더라. 때가 이르매 하나님께서 거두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는 그냥 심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선을 베푸는 거예요. 행하는 거예요. 오늘도 봉사를 하는 거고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헌신하는 거예요. 아멘. 화장실 청소 3년 정도 지나면 그냥 당연히 하는 걸로 생각해요. 그렇죠? 네. 목사님 설교 맨날 이렇게 하시는 거, 뭐 당연하지 생각해요. 사실 당연합니까? 아니잖아요. 헌신하고 봉사하는 거 이거 당연한 일 아니잖아요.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일이잖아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인간에게 그것을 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낙심하고 실망하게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바라보자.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거두시는 줄 믿습니다.
이 말은 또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거두신다는 말은 우리의 수고가 하나도 헛되지 않고 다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람은 몰라주고, 나도 어떤 때는 잊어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걸 다 기억하시고 거두시는 분이에요. 아멘. 그걸 제가 깨닫고는 너무 감사했어요. 아, 그랬구나. 내가 사람을 봤구나. 하나님을 본다고 했지만 결국은 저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되나 그걸 보고 있었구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실망하고 좌절하고 그랬구나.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주님께서 주신 은혜요 축복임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하나님, 우리가 열심으로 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함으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우리가 선을 베풀지만 때로는 우리가 낙심되고 좌절되고 실망하고 상처를 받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 주님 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온전히 주님 나라에 연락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힘을 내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 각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